여러분들 배고프시죠? 오늘 뭐 먹지 고민 많으시죠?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고.
내가 조사를 좀 해봤는데 오코노미야키가 여기서 가장 맛있는 게.
조사 이런 거 잘한다.
조사했어.
달걀 여긴 반숙이 많더라.
근데 달걀은 다 익혀 먹는 것보다 그 터트려서 먹는 게 부드러워지거든.
쫄면 면이랑 비슷해. 오이 냉국에 조금 더 달달한 맛이 좀 들어간?
저 돈가스는 180도에서 200도, 220도 그 사이에서 튀겨줘야 되는 건데 이걸 저온에서 이렇게 얇게 튀겼다는 건 굉장히 기술을 요하는 정말 고난이도 어떤 고급식 요리 맞죠? 달걀을 고기랑 같이 먹으면 연육작용이 돼요. 하나 알려줄까? 고기를 맛있게 먹는 법은 한쪽 면을 태워야 돼. 알아? 왜? 몰라? 스테이크도 그렇고 고기도 그렇고 센 불에 확 해서 한쪽 면을 태우면 육즙이 빠져나가는 걸 만드는 거거든.
내가 알아보고 온다는데 지가 더 많이 하네. 계란탕, 계란탕. 야, 넌 최후비의 왕자다. 나 만화책에서 봤어. 셰프님들은 이 모자 이게 높이에 따라서.
맞아.
아 진짜?
이거 만화책 보면은 직접 새벽부터 시장 나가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내가 요리를 못하니까. 자, 그럼 나는 안 찍고. 진짜 이렇게 맛을 느껴보려면 아무것도 안 찍고 소금 간도 안 하고 먹어봐야 돼. 나 원래 첫 점은 양념 없이 먹어. 간장 안 찍어. 그래야지 순수한 맛. 원래 음식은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 그냥 본토의 맛을 느껴봐야 돼. 방송 앞에서 이거 카메라 앞에서 커밍아웃하기 참 편한데. 응? 난 케첩 줘. 난 케첩 뿌려 먹어. 돈가스 소스도 먹긴 먹는데 케첩이 있으면 케첩을 먼저 먹어.
진짜?
케첩이 맛있어.
내가 정말 먹는 걸 좋아하는 줄 아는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내가 그렇게 막 미식가고 이렇지 않아. 난 감자를 좀 안 좋아하고 해산물을 좀 안 좋아해.
아 맞아 맞아.
내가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여기 가서 우리가 딱 그거 시켜 먹어보고 맛없으면 나와도 돼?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야,
스키다요. 나도 밀가루 별로 안 좋아해.
어, 나도.
야, 신동이 면을. 야, 신동이 면을 먹더니.
이거 내 스타일.
맛있어. 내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확실히.
너 있어? 뭐 못 먹는 거?
아니 없어. 왜냐? 나는 어딜 가나 다 맛있거든. 근데 먹는 건 남들보다 많이 먹으니까 뭐 상관없어. 또 돌아올게요. 안녕.